어, 섹시 도도. 자, 일단 장검 팔고, 어? 음, 단검 팔고, 두건, 튜닉 팔고, 좋아. 무기, 양손 대검 다 필요없어 팔고, 도끼, 망치, 철퇴는 남겨두자. 의류 팔고. 오, 이거 나중에 깨야겠다. 아, 잠깐만. 아, 맞다. 안돼! 잠깐만. 안돼!
Damn thieves.
아이씨. 아, 짜증나.
Thing, the Riverwood Trader is everything you need in a
아, 뭐 팔았어. 잠깐만. 일단 하기 전에 일단 좋은 거부터 다. 어? 뭐야 이거? 양, 양손 공격으로 피해를 더 준다? 꺼져. 갑옷, 갑옷. 오케이. 팔방어구 이거 하나 차고 나머지 다 팔면 되겠구만.
little store. My sister, trinkets, odds and ends, that sort of thing.
자, 의류 부츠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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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고, 재료, 기타, 철 들고 다니는 게 낫겠지? 오케이, 가자.
Mm-hmm.
응, 뭐야 이거? 훔치기. 아, 훔치고 싶다. 훔치면 땡이겠지? 한번 해볼까?
You, my friend, need practice.
연습이 필요하다고? 그래, 연습이 필요하겠지? 일단, 일단 <clears throat> 무기를 넣고, 음, 이걸 들어서 나이스. 은신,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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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씨. 은신해 빨리. 오케이, 좋았어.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오, 소매치기도 할 수 있어. Yes. 도둑질은 나쁘다고? 아니야. 살아가기 위해서 어쩔 수 없어. 아, 깔끔해. 완벽해. 좋아, 좋아. 여기도 훔칠 게 있나? 음, 빠르게 빠르게 훔치고 나갑시다.
수고하세요. <laughs> 어, 귀신같이 알아채네 저거. 꺼져 꺼져. 더러워서 안 훔친다.
Did I see you talking to Sven? Maybe not.
자, 그러면 목적지로 가봅시다.
But I would stay away from him if I were you.
자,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물을 건너서 갑시다. 어, 뭐야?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 아! 아, 내 도끼 팔았어. 아, 철퇴라도 껴야겠구만. 아, 철퇴다. 아, 공속 봐. 너무 느려. 장검. 꺼져. 음, 아, 이거 내가 도끼를 실수로 팔았네. 아. 자, 마법사가 되기 위해선 마법 서적이 필요한데, 이런 촌떼기에 마법 서적이 있을 것 같진 않고, 일단 대도시로 갑시다. 대도시로. 아이차. 어후, 예. 이쪽으로 왔어야 되는데 내가 길을 잘못 왔구만. 자, 가자. 덕분에 그래도 짭짤한 수확이 있었죠? 어, 오백 골드 가까이 모았어요, 지금. 여기서 돈이 얼마나 모아야지 많다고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오백 골드를 모았어. 나쁘지 않아. 자, 어, 뭐야. 어? 이 녀석이! 아! 통구이가 되어라! 그렇지. 어디서 감히 나한테 나대? 그럼 안 되지. 가는 길목마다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싹쓸이 해갑시다. 가자. 음. 어우, 점점 산 높은 데로 올라간다. 눈이 막 쌓여있고 이제. 음. <clears throat> 어, 발소리도 막 달라졌어. 사박사박하게. 막 새도 막 날아다니고. 얍, 얍, 얍. 오! 저 사람 들어간다. 앞에 사람도 있어. 일단 저장. 저기요. 산적. Do you wanna fight? 야하! 으 아, 죽어라, 이놈. 죽어라, 이놈.
그렇지. 음, 잽도 안 되는 것들이 깝치고 있어. 어, 뭐야, 잠깐. 아, 비어있음? 히말라야. 오, 잠깐만, 잠깐만. 쟤 조금 세 보이는데? 아, 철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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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궁예가 왜 무서운지 모르냐? 철퇴 때문에 그런 거야. 깝치면 철퇴로 맞는 거야. 나이스. 까불면 철퇴로 두드려 맞아야지. 좋아, 좋아. 철퇴 좋아, 철퇴 좋아. 자, 여기 이 친구들은 뭘 가, 오, 동전주머니. 십팔 골드. 가격 일 원짜리는 버립시다. 자, 또 뭘 숨겨놨을까? 우리 산적분들. 나에게 좋은 걸 주지 않을래? 음. 아무것도 없, 없냐, 설마? 그렇지. 상자를 열어봐야지. 반지. 좋아. 좋아, 좋아. 백육십 원짜리 반지야. 나쁘지 않아. 나갑시다. 자, 이제 이 산적들을 누가 죽였는지 모르게 하기 위해. 이차. 아. 오이씨, 무거워. 자, 아무 산짐승이나 먹어라. 어, 뭐야. 그렇지. 시체를 일단 유기를 하고. 자, 빠르게 없애자. 이 녀석들. 그런 더러운, 더러운, 더러운 자리보러 사람들이 들락거리는 길막에 놔둘 수가 없다. 유기를 해. 그래, 완벽범죄. 완벽범죄를 해야 된다. 야! 던져! 스트라이크! 완벽해. 가자. 야, 마법사보단 <clears throat> 걸로 가야겠다. 그 마법이랑 검이랑 같이 쓰는 사람, 아니, 그 직업을 뭐라 하더라? 마검사? 마검사라 해야 되나? 어, 여기 아까 내가 봤던 데인데? 들렀다 갈까? 그래, 마검사를 해야겠다. 황량한 폭포. 누가 있다.
자, 일단 여기를 지나칩시다, 그냥. 여기 고렙존인 것 같아, 고렙존. 자, 고렙존 일단 지나가고. 자, 그럼 난 마검사의 길을 걸어야겠어. 저 앞에 저 표시 뭐지? 맘모스 같은 게 있나? 맘모스 서식지인가 저거? 그럼 가봐야겠다. 맘모스다. 마, 오. 크, 장, 아, 저기가 이제 그 마을인 것 같은데. 야, 장난 아니다, 경치. 맘모스다. 어, 어, 어. 허이차. 아, 좋아. 완벽해. <laughs> 코난 앞에 완벽 범죄란 없다고요? 오바야. 코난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있다고. 다른 애들이 풀어줬을 뿐이지. 여기 맘모스가 산다고? 뭐야 저거? 사람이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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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on of... 아! 뒤질라고 환장했나 이게. 깜짝 놀랐네 이씨. 어, 깜짝이야. 어, 뒤질라고 이씨 이게. 사람이 있다? 보러 가자. <clears throat> 아, 나 사람 구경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치는 게 어딨어. 자, 여기. 어, 오오오, hey, hey, hello. 근데 사이즈가 좀 크다? 거인이냐? 좋지 않은데? 일단 저장. <coughs> 음. 자, 마법으로 툭 건드려 봅시다. 어, 강력한데 저분? 야! 미안하다. 잘못했다. 살려줘라. 청아같이 쉽시다. 자, 우리는, 아이, 넌 뭐야? 저리 가! 아! 좋아, 나이스 철퇴. 어, 레벨업 했다. 예이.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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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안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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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 저거 좀 보고 싶어. 어, 어, 아! 기다려봐. 방금 그 뭐지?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어. 어딨냐? 일단 너부터 잡고.
아, 좋아. 일단 자네부터. 잠깐만, 아까 그 여인은 뭐지? 이 근처에 있었는데? 오, 여기 있다. <laughs> 죽은 거야? 보물사냥꾼? 뭐야, 친구 어딨어? 혼자야? 오씨. <laughs> 이러고 죽었대? 예, X를 눌러서 조의를 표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이, 왜 저러고 죽었대? 일단 여기 타워가 있는데 가봅시다. 왜 저러고 죽었대, 쟤? 크, 아, 날씨 참 비도 오고 추적추적 비도 오고. 깜짝이야, 사람인 줄 알았네 이거. 어? 뭐야? 어, 뭐 가지기 떠? 어, 여기 있다. 가지기, 화살. 어, 여기 양궁 그 화살 연습장이었나 보네. 자, 꼭대기 올라가면 뭐가 있겠지? 가볼까? 어?
They say Helgen got out.
어? 어, 어, 어.
Brigands I can handle, but guard might get nervous. Everything all right?
길을 안 비켜주네. 경비병 쳤다가 아까처럼 다구리 맞을 수 있으니까. <laughs> 아까 그 거인한테 깝치다 허리 부러졌다고요?
Helgen, need a blade? You should talk to Adriana at the forge.
그럴 수도 있겠다. 피지컬이 장난 아니었어, 거인이. 어? 사슴이다. 아, 가지마! 난 너희들의 친구라고! 이씨. 자, 일단 마을로 옵시다. 어, 내가 저 산을 넘어왔단 말이지. 좋은데? 마법도 나쁘지 않아. 좋아. 어, 사람들도 막, 어, 말이다! 사고 싶다. 너무 느려. 말 타고 다니고 싶. 화이트런 마구간. 훔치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까 처음 만났을 때처럼 만, 그 말도둑처럼 될 수도 있어, 내가. 안 돼, 안 돼, 안 돼.
Need a horse?
제르바르.
Part. I mostly sweep and shovel.
꺼져.
Got a problem with that?
아, 안 돼, 안 돼. 저거 훔치다가 아까 그 첫 번째로 만난 친구처럼 될 수도 있어. 그 친구 화살 맞고 죽었잖아. 말도둑 녀석.
아, 나 레벨업 했지? 자, 레벨업을 했으니 기술 좋아. 난 마법사니까. 난 마법부터. 절반의 매지카로 초보 단계의 마법을 시전할 수 있다. 음, 양손으로도 똑같은 걸 할 수 있나 보네. 오, 비틀거리게 한다. 일단 이거부터 찍읍시다. E키인가? R키? 엔터? 뭐야? 나 레벨, 레벨업 했잖아. 아닌가? 아, 레벨 일이네 아직. 에라이씨. 레벨업 한 줄 알고 업그레이드 좀 하러 갈라 했더만. 음흠, 다 왔다.
Hold.
어.
City's closed with the dragons about. Official business only.
음, 오, 설득. 하, 공격에 대한 헬겐의 소식을 가지고 왔어.
Fine. But we'll be keeping an eye on you.
오, 설득했어. 좋아. 대화술 증가. 나이스. 어? 오호, 오, 잠깐만. 나 레벨업 한 거 아니야? 아니네. 자, 일단 저장을 하고.
We'll pay whatever it takes, but we must have more swords for the Imperial Sol- Greymane or Battleborn?
뭐, 뭐라 했어?
Got stones in your ears?
아!
I asked what side you're on. Greymane or Battleborn.
꺼져.
No difference is, Greymanes turned their backs on the Empire, and we Battleborn stayed loyal.
아이, 개소리야. 아, 꺼지셈. 난 둘 다 충성 안함. 자. <clears throat> 어, 잠깐, 아까 전에 내가 뭘 많이 또 가져왔는데. 잠깐만, 의류. 더 좋은 의류가 있나? 없네. 무기. 곡괭이. 무기는 뭐 철퇴면 됐고. 자, 이제 상점을 찾아봅시다, 여기서도. 아씨.
Be a lot warmer and a lot happier on a belly full of meat.
뭐야. 말이요? 대장, 마구간에서 살 수 있지 않을까, 말은? 술골의 사냥꾼. 말은 마구간에서 사지, 어디서 사겠어? 어, 잠깐, 활? 아, 잠깐, 일단 훔치기 전에 곡물을 좀 받쳐볼까?
Hello, friend. In the market. An archer, huh?
음, 오케이.
I've got just what you need.
의류. 어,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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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어, 도끼도 팔아 째끼고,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business.
자, 일단 이걸 넣어놓고. 나 활도 한번 써보고 싶어.
좋아, 좋아. 완벽하다, 완벽해. 음, 어? 훼손된 책. 단검. 음, 음. 좋다. 아이, 좋아. 아, 좋다. 오, 깜짝이야.
Blade and shadow, silence and death. These are my arts. For a modest fee, I'll make great art for you.
오, 뭘 가르쳐준다네?
I know nothing of fear and nothing of remorse.
고용되었다고 생각하시오.
Pay my fee, and together we will vanquish any foe.
<laughs> 장발장? 장발장은 내가 장발장보다 더 악질 아닌가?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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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너 자고 있네? 빨리 가! 어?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아까부터 똑같은 레퍼토리네. 아, 비는 왜 자꾸 와, 이거. 아, 짜증나게, 이씨.
Got some good pieces out here if you're looking to buy. More inside.
아, 비는 왜 자꾸 오는겨, 이씨. 마을에선 안전하게 무기 넣고 다닙시다. <laughs> 섹시도도는 활을 훔칩니다.
Damn those Greymanes to oblivion. They want to back the Stormcloaks.
장발장하고는 클래스가 다르지.
It's coming to.
난 빵만 훔치지 않아. 전부 다 훔친다고. 클래스부터가 달라, 그 녀석과는. 자, 다 온 것 같은데 그 전에 일단 저장을 하고, 약간 내가 뭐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뭐였지? 아, 활은 나중에 써봅시다. 가자.
Stormcloaks. Irritate.
오, <laughs> 리빵.
Trouble?
거의 루팡. 오,
You have to listen.
뭐야?
My lord, please.
어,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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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This is no time for rash action.
What's the meaning of this interruption?
I just think we need more information.
Jarl Balgruuf is not receiving visitors.
어, 소식을 가져왔어.
Who's this then?
Well, that explains why the guards let you in. Come on, the Jarl will want to speak to you personally.
어, 좋아. 그렇지. 나한테 칼을 겨누 자식이 뒤질라고.
So, you were at Helgen. You saw this dragon with your own eyes.
예스.
Really?
Oh, certainly. But it's none of my concern who the Imperials want to execute, especially now. What I want to know is exactly happened at Helgen.
음. 드래곤이 헬겐을 파괴하고 이쪽으로 드래곤이 날아가를 본 게 끝이요.
By Ysmir, Irileth was right! What do you say now, Proventus? Shall we continue to trust in the strength of our walls against the dragon?
오! 오, 조질 뻔했다.
My lord, we should send troops to Riverwood at once. It's in the most immediate danger. If that dragon is lurking in the mountains.
The Jarl of Falkreath will view that as a provocation. He'll assume we're preparing to join Ulfric's side and attack him. We should not...
제 이름이 아베, 아베니찌야, 아베니찌.
I'll not stand idly by while a dragon burns my hold and slaughters my people. Irileth, send a detachment to Riverwood at once.
알겠습니다.
Yes, my Jarl.
If you'll excuse me, I'll return to my duties.
That would be best. Well done.
아, 어, 오.
You sought me out on your own. Here, take this as a...
오!
There is another thing you could do for me.
강철 갑옷.
Come, let's go find Farengar, my court wizard. He's been looking into a matter related to these dragons and rumors of dragons.
음. 오케이, 일단 그 전에 레벨업을 했다고 하니. 한번 보자. 레벨 상승. 오, 좋아. 일단, 매지카. 파괴 마법. 초보 단계 파괴 마법. 와, 장난 아니다, 효과음. 좋아, 이제 나의 마법이 두 배로 더 강력하고 빠르게 나가겠구만. 아니다, 더 많이 날아가겠구만. 파이어.
Come to Dragon's Reach to discuss the ongoing hostilities, like the rest of the great warriors?
어, 어떻게 무기와 방어에 마법을 부여하오?
Ah, student of the craft. Take an enchanted weapon or piece of armor, then use the arcane enchanter to learn its secrets. Once you know an enchantment, you'll need a filled soul gem and something to enchant. You'll use the arcane... Of course, I have everything you need for sale if you have the coin.
음, 그렇군.
You know, if you've got the
Farengar,
소, 마법, 어, 영,
aptitude,
I think I found
어,
you should join the
someone who can help
아까 걔가 말한 거 아니야, 이거?
Mage in Winterhold.
you with your dragon project. Go ahead and fill her in with all the details.
아!
Stop thief!
아!
My lord, we should send troops to Riverwood at once.
<laughs> 걸렸다, 이씨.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It's in the most immediate danger.
The Jarl of
아, 알았어. 빨리, 빨리, 빨리,
Dragon is
Falkreath
빨리.
lurking in the mountains.
will view that as a provocation.
나 저거 훔치고 싶어. 빨리.
He'll assume we're preparing to join Ulfric's side and attack him.
Need supplies?
We should not...
See Belethor at his store. Say I will not stand idly by while the dragon burns my hold and slaughters my people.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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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기증 나, 현기증 나. 아, 에, 아, 아, 깽판 부릴 거야.
Here, send it to catch was.
빨리 안 끝내.
Yes, my Jarl.
If you'll excuse me, I'll return to my duties.
야, 다 뒤집어 엎을 거야. 빨리 끝내. 빨리, 빨리. 그렇지. 아,
Well done. Here.
예이.
Come, let's go find Farengar, my court wizard.
오케이, 좋아.
He's been looking into a matter related to these dragons and rumors.
<laughs> 대범해.
Come to Dragon's Reach.
대화.
Hmm? What? Project? You think you could help me?
음,
I really don't think so.
신경 쓰지 마시오.
The Jarl can be found in the Great Hall, probably sitting on his Jarl's throne. Not over here in a wizard's
뭐야?
Farengar, I think I found someone who can help you with your
laboratory.
얍.
dragon project. Go ahead and fill her in with all the details.
빠르게 가서 놓고 훔치고! 좋아, 완벽해.
So the Jarl thinks you can be of use to me.
아,
Oh, yes. Yes. Well, when I say fetch, I really mean delve into a dangerous ruin in search of an ancient stone tablet that may or may not actually be there.
고대 석판을 뒤져봐라. 음, 좋소. 내가 어디로 가서 얻어야 할 게 무엇인가?
Straight to the point, eh? No need for tedious house. I, uh, learned of a certain stone tablet said to be housed in Bleak Falls Barrow.
음, 드래곤 석판을 회수해라.
Go to Bleak Falls Barrow, find this tablet, no doubt interred in the main chamber, and bring it to me.
음, 오케이, 알았어.
Simplicity itself.
This is a priority
고맙소. 하나 더 있는데?
Off to Bleak Falls
오케이,
we
Barrow we
좋아.
can use to fight this dragon, or dragons.
The Jarl is not a patient man.
독약.
We need it quickly, before it's too late.
Neither am I, come to think of it. Of course, Jarl Balgruuf, you seem to have found me an able assistant. I'm sure she will prove most useful.
Succeed at this, and you'll be rewarded.
크, 완벽하다.
Whiterun will be in your debt.
너무 잘 훔쳐. 오, 마법 부여하기. 여기서 하면 되는 것 같은데? 독약. 좋아, 끝났다. 모든 범행은 이미 일어났다.